예, 저는 신명순이고요. 나이는 팔십넷이요. 그 옛날에는 뭐 산 거 다 그렇지, 이상 저기 뭐 아, 부모들 부모님이 소 뜯겨 오라 그러면 그런 거 뜯기러 가 댕기고, 그럼 뜯기러 가면 그냥 내 친구하고 같이 가면 그냥 그냥 나, 놔두고서 모이 가에 안에서 막 노래 부르고 그랬어, 둘이. 그런 거, 그 노래를 좋아해. 그래서 여기 가요에 댕기잖아. <laughs> 국민학교 다녔는데 저 뭐 아니 그때는 저 진, 친정이 저기 산우물인데 엄청 멀었어요. 이거 걸어서 왔다 갔다 해보려면 너무 힘들었어. 그래서 진천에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원대로 됐어요. 결혼하고 진천 살아. 아이, 젊은 시절 뭐 그냥 옛날에 뭐 다 그래 그냥 재미있는 것도 없어서 그냥 세월 따라 살았지 뭐. 육이오 겪고 뭐 그냥 뭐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살고 뭐 그랬어요. 중매했어요. 중매했는데 중신애비가 그, 그 친정 동네 사람인데 옹기 이게 옛날 옹기 머리에 이고서 다니면서 파는 사람인데 이런 걸 <laughs> 거기 뭐 손이 구한 집이라 아무것도 못해도 거기 가면은 저 시집살이 하는데 바느질도 안 배우고 갔어. <laughs> 그래서 갔어요. 그, 그 애한테 막 원망을 했어. 우리 집 오지 말라고. 근데 좀 그 인연이 갔어. 그리고 가서 아들만 아들만 내놨어. 그래갖고 그냥 시집살이는 시, 시부모들 착하더라고. 바느질도 안 배웠는데 시어머니가 가르쳐요. 그러다 우리 집에니까 어떻게 또 공무원 시험을 봤어. 군인가 군인 나왔어. 나 시험 보고 군인 나왔어. 그 군인 갔다 오더니 나는 그때 애기도 하나 둘 낳았었어. 근데 시험을 보더니 공무원 시험 됐어. 그때 경찰이었어. 그래갖고 근데 그 길로 나와갖고 좋다고 그냥 다 해간 거 나도 엄니 다 엄니 쓰시라 그러고 강원도로 이제 발령 났어요. 그래갖고 셋방살에서 그냥 고생이 고생. 그래도 뭐 그렇게 살았어도 아이고 그냥 뭐 편하게 직장 거기 농사집인데 그냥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나오니까 그냥 월급 그냥 조금이고 월급 돈 만 원이요. 그럼 사흘 전부터 시작했어요. 살았어 그렇게. 아니 그 근데 그때는 고생인데 지금 그건 해보면 그래도 그냥 내가 알뜰하게 했지만 월급이 조금이니까. 그래갖고 지금은 집장만 하고 이제 살으니까 편하게 했는데 월급이 조금이라 사월세 내고 뭐 뭐 한 달 저기 이제 가게를 정해놓고 뭐든지 그냥 갖다 예산으로 먹고 또 타면 또 저 또 봉급 타면 다 갖다 줘. <laughs> 아이고 말도 못해 사는 거야. 그렇지요. 지금은 너무 좋지요. 지금은 이제 세월이 다 갔고 지금은 이제 <laughs> 그냥 뭐 바꿔주긴 뭐 바꿔줘 그냥 살림하고 살다 보니까 이제 애들 이제 다 이렇게 저기 이제 지금은 혼자 살고 뭐 밥 그냥 저 건강만 하면 이제 이런 데도 다니고 그런 거지 뭐 크게 뭐 저게 것도 없어. <laughs> 아들 셋인데 하나는 잃고 첫애를 잃고 둘은 이제 맏아들하고 저 둘째 아들은 여기 살고 진천에 그, 저 막내는 혁신도시 여기 살다 혁신도시로 갔어요. 큰아들이 딸만 둘 낳고 막내가 남매 낳고 둘째는 혼자 살아요. 여기 저 하이마트 있는데 거기 혼자 살아. 다 내가 잘하면 다 그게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어쨌든 남한테 저게 그냥 안 살아요. 그냥 그냥 뭐 크게 뭐 베풀 돈은 없지만 그래도 그냥 착하게 살라 그래고 그런 마음에 그냥 그냥 편해요. 남한테 이렇게 나쁜 소리 안 하는데 그냥 마음이 편해요. 건강만 하면 돼 이제는. <laughs> 아들 뭐 며느리 손자들 다 그냥 건강하고 잘 그냥 취업도 잘 되었으면 좋겠고 잘 살고 그냥 그러면 되죠. 뭐 그리고 착하게 살고 그러면 되는 거죠. 뭐 그렇게 바라요. 그건 바라요 그냥.